아 씨발 차 기름 넣어야 되는데 귀찮네.
준호도 깔아줄까?
언제 넣냐 저거.
준호 링도 깔아줄까? 근데 누구 하나 TP는 깔아야 될 것 같아.
난 어렸을 때부터 내 몸이 언제까지나 버티지 못할 걸 알았거든.
여기서 깔아야 되는 사람은 하성이를 얘기합니다. <laughs>
로켓 다리는 멋지잖아.
아니야, 너 둠피랑 바로 합류해. 알았지?
그래.
응.
소전도 빨리 갈 수 있긴 하니까.
어차피 나는 굳이 빨리 갈 필요가 없으니까. 아니 씨발 뭐야 깜짝이야.
둠피랑 같이 합류하는 게 맞겠지?
왼쪽 각으로 가자. 이거 둠피스트 파워 블락 칠 때 숨은가?
모이란데?
지금 지금 지금.
아, 나
아이고. 아, 이것도 막았다.
원이긴 한데.
이거 둠피가 그냥 들어갔으면 됐는데.
뒤에 리퍼 리퍼 one 리퍼 나이스.
살았어.
좀만 더 빼봐, 좀만 더 빼봐 아나. 아 미안하다.
이거는 키리가 커버 들어왔어야 되긴 했어.
모이라가 힐을 너무 잘 준다.
대가리 한대.
이거 둠피가 근데 아까 전에 이상하게 안 밀었어, 제대로.
개딸핀데도 마무리가 안 되네.
어? 하산 너 빠져야 돼. 기호야.
나 힐 안. 아 이건 안 되겠구나.
거기는 근데 모이라한테 그렇게 정면으로 힐을 받고 있으면 그거는 힐량이 커버가 안 될 것 같은데?
됐는데 이거 차 하나 막혀가지고 안 된 거야. 아 아 재밌네. 그냥 화상이 시킬 걸 그랬나? 아쉽네.
내가 여기서 뭘 할 수가 있을까요? 겐지로?
뒤로?
바꾸지도 못하고.
그러니까 너 정면 싸움 하면 안 돼.
아니 이것도 커버, 이것도 씨발 둠피가 방금 우클릭으로 때렸으면 잡는 건데 병신같이 계속.
오른쪽에 리퍼 돈다.
확실하게 너 쪽으로 본다.
아, 힐도
야 봐줘, 나 리퍼 볼 거야. 뒤에 리퍼 있다 그대로. 리퍼 대가리 한 대.
아씨, 이 새끼가 왜 이렇게 깝쳐? 야, 여기 둠피 잔다.
리퍼 one이야. 모이라 one, 모이라 one.
아, 진짜 이거
알았다.
그치?
잔다니까, 이씨.
아, 호미 뗀다 진짜 씨.
너 무조건 사이드 파면서 둔피 포커싱 맞춰줘야 돼, 오케이?
응.
최대한 덜 맞으면서 때린다라는 마인드로. 아니, 씨, 뭘 왜 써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죽을 거야. 나 죽을 거야. 나 바꾸려고 캐릭터.
바꾼다고? 왜? 괜히 좋은데?
응. 안 좋은 거 같아.
아, 이제 모이라라 가지고 지금.
아, 할 수 있는 게 없어. 상대 힐러 조합 때문에 내가 겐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안 돼. 모이라 키리코라 딜이 아예 안 들어가. 못 죽여. 아무도 못 죽이고 어그로도 안 돼.
아이고, 와씨 잘못 눌렀다 씨. 버리긴 미친 거야?
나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 뒤에! 나이스. 왼쪽 밀어줄게, 왼쪽 밀어줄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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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연.
잘 졌다, 이거.
걔 햄몸이야. 그리고
아나, 붙여, 거기 붙지 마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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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빼. 나이스.
잠깐만. 나한테 오겠다. 아니네. 어.
와, 좆될 뻔했다. 수벽 가능?
응.
나이스.
꺼져. 그거 잡아야 된다.
개피야, 반피야. 할만하노?
참 여기 구간 둔피가 어딜. 어, 하더라?
살짝만.
응.
나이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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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빠지자 이제. 막턴에 내가 이거 둔피 나눠줄게 그냥.
거점에서.
아, 역시.
아니 그냥 여기 앞에서 하는 게 맞겠는데.
나 나눠줘도 돼, 나 나눠줘도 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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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하나 둘.
줘봐, 줘봐.
그렇지. 들어온다.
뭐냐, 쟤.
응. 응? 어?
트리플 라스트.
할패야, 수정 딸.
지지?
자기야 오빠 왔어.
잠깐 보고 있어. 아, <laughs> 씨발, 존나 힘들어, 진짜.
너 티어 때 어딘데?
아, 나 다이아 3 떨어졌어, 강은아. 나이스.
<laughs> 드디어!
Hi hi, 광원이 형.
안녕!
오랜만, 오랜만.
안녕!
이 새끼 왜 이렇게 좋아하지, 신기하게.
뭐 너 떨어진 거?
뭐야? 짜란!
내 명령대로만 따라오면
지호야,
어.
아무 문제 없을 거다.
다 마스터 못 가 우리.
응?
내가 봤을 때 답이 없어 씨발 이번 시즌에.
아, 근데 솔랭 하면 갈 수 있을 것 같긴 해.
나는 얘네가 마스터를 못 간다는 게 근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.
너 해봐.
나 아까 50%까지,
너 해봐. 여기.
오버워치가 이 정도로 그거 하다고?
나 50%까지 혼자서 끌어올렸어, 광훈아.
뭐야. 너 오늘 나랑 아침에 했을 때 있지. 그때 탱커들이 계속 만난다니까, 솔트하면.
기현님?
와, 근데 씨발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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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어어.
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.
미친 새끼?
빼봐, 빼봐.
아, 씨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씨발 둠피 좀 느리네. 그래도 잡았죠? Nice.
자, 맞죠? 근데 이거 둠피 잡고. 나이스.
Nice.
아, 저거 재웠어야 됐는데, 씨.
할만하지.
둠피가 좀 신경을 쓰기 시작했어.
안 돼, 이거는 어쩔 수 없었어.
응.
근데 양각이라.
아, 근데 둠피가 너무 무지성으로 들어가던데. 이거 키리코가 솔직히.
아, 씨발, 씨발, 씨발.
<laughs>
뭐 있어? 거기 캐서디 한번 볼까? 캐서디 개피, 캐서디 개피. 아니.
어, 기호야?
제발, 제발, nice, thank you. 야, 하성아, 오더 내린 대로 좀 들어주면 안 돼?
뺐다, 뺐다. 아니요. 핑을 찍어줘. 핑 안 보여.
아, 말로 했어, 말로.
쟤 혼미야. 나이스.
얘네로 받았다.
미친 새끼인가?
Thank you. 아, 우리 팀 둠피 느낌 있네, 이 새끼. 약간 씨발 개 존나 똥 싸더만.
아, 근데 왜 둠피를 성픽으로 했는지는 알겠다.
나 공 있어.
근데 나노 둠피 줘야 될 것 같아.
둠피 줘, 둠피 줘. 나 알아서 할게. 그리고
나한테 왜 이럴까? <laughs> 나한테 왜 이러실까? 미친 메이랑 둠피랑 다.
아, 이건 좀.
어? 아, 좀 아쉽죠?
아, 개새끼가?
아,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나노는 너 줬어야겠다, 씨. 나노랑 하는 게 없노. <laughs>
키리코 왜 너 안 살렸냐, 아까?
새끼. 아니, 지 둠피 살리려고 씨발 시야 좁아진 거지.
<laughs>
하성아!
네?
아니.
아, 저 힐 돼요. 전 힐 되는데.
어우씨.
이게 왜 맞아, 씨발.
그니까. 어, 야, 야, 미안해.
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버리, 버리, 버리.
어, 뭐야, 이거 왜 맞아?
둠피 판정 족같은 거 처음 알았냐.
아, 진짜. 아, 너무 빡치네. <laughs> 아니, 이걸 또 들어온다는 게 나는 믿을 수가 없는데? <laughs> 아, 이걸 또 들어와요, 또. 하지만 우리 둠피도 족같죠?
<laughs> 응, 우리는
와우, 씨발, 잘했다, 다. 몇 데스밖에 안 했네. 나였으면 저기서 한 8death 박았을 것 같은데.
아, 개웃겨.
그거는 너가 만약에 여기 있었잖아. 8대스 박았다 생각해보니까.
어, 나였으면 8death 박았어.
솔직히 말하면 나 둠피 진짜 많이 재웠어. <laughs>
인정. 거의 인정. 그거.